열심히 살았어요. 열심히 살면 알아서 유지가 된다고 아시죠?
이게 제가 소책자를 그냥 만든 건데 이게 원래 여러 부를 만들려고 했는데 5부밖에 못 만들어서 시간이 없어서 <laughs> 만들다가 말아가지고 일단 선생님한테 드리고 파일을 나중에 좀 더 손을 많이 가야 돼요. 표지도 못 만들어가지고.
저는 말만 안
저 이 발표 할게요.
예.
그리고 저번에도 설명을 드렸었는데 저는 이제 프로젝트 이름은 첫발을 삐끗한 당신에게라고 해서 이제 첫 직장을 그만두신 분들을 심층 인터뷰하는 그런 이야기였어요. 근데 저는 사실 되게 처음 기획 자체에 대해서는 제 스스로, 그러니까 왜냐면 제가 이걸 시작하게 된 것 자체가 작년에 저도 첫 직장, 이제는 재작년이 됐네요. 재작년에 이제 첫 직장을 6개월간 다니다가 그만두고, 근데 그 과정 안에서 굉장히 제 스스로를 훼손시키거나 훼손되거나 그런 경험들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래서 그때의 경험에 대해서 스스로 설명이 되지 않는 부분들이 너무 많았는데 제가 약간 그 부분들을 되게 덮었었어요. 이렇게 힘드니까 덮었어요. 덮었다가 스스로 그때 어떤 분이 저한테 물어보셨거든요. 다연 씨가 어떻게 그 과정 안에서 어떻게 표백되었는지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이 있으면 좋겠어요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그때는 힘이 없어서 그러지 못했다가 이번에 조금 내가 어떻게 마모되었는가, 그렇게 미묘한 고통 사이에서 내가 왜 그렇게까지 되었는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자 하면서 이걸 시작하게 되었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되게 처음에는 되게 알게 모르게 미묘한 고통들에 대한 프로젝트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인터뷰이들을 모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아, 나는 연구자의 태도가 아니라 뭐 타인의 삶을 배우는 태도, 뭐 당사자의 태도로서 다른 사람들하고 인터뷰를 해봐야겠다라는 어떤 사회과학적 방법을 배반하는 그런 인터뷰를 하겠다고 얘기를 드렸었는데 해보니까 총 9회 인터뷰를 진행했거든요. 현재까지 9회 인터뷰를 진행했는데 <laughs> 아 정말? 아 정말? 아까 인터뷰를 했는데 제가 뭐 의도를 해서 어떤 분들을 막 극한의 상황에 있는 분들을 모아서 막 인터뷰하거나 그런 것도 아니었고 분야를 정한 것도 아니었고 그냥 모아서 인터뷰했는데 절대 내용들이 미묘하지 않았고 <laughs> 그리고 미묘하지 않았고 그리고 제일 두 번째로는 제가 스스로 그때의 사건을 겪는 과정에서 굉장히 합리적이고 논리적이게 정리를 하는 과정에서 제 스스로 삭제했던 삶의 어떤 장면들이 되게 많았다는 거를 인터뷰를 계속 여러 번 지속하면서 깨달은 거예요. 왜냐면 인터뷰이들은 저랑 한 번 만나거나 뭐 두 번 만나거나 뭐 진짜 많이 만나면 세 번 만난 건데 저는 그 인터뷰이들을 계속 9차례 이어서 계속 연속되잖아요. 그러니까 저의 상태는 계속 연속적으로 그 세계, 그 과거로 다시 계속 돌아가는 거죠. <laughs> 계속 과거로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인터뷰 녹취를 풀면서 제가 놀란 건 제가 너무 빠르게 계속 발화를 하는 과정에서 원래 얘기를 하지 않았던 것들을 계속 한번 얘기를 하기 시작하면서 끊임없이 얘기하다가 막 진짜 옛날까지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laughs> 네, 굉장히 정서적으로나 혹은 그 인터뷰이들이 겪는 이야기들로나 혹은 그 인터뷰이들을 만났을 때 어떤 되게 그 인터뷰이들은 이제 올해 이제 그 작년에 이제 방금 그만둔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이제 그만둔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그래서 진짜 그 고통 자체를 그대로 직면해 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았는데 그분들을 보는데 너무 제 작년의 모습이 너무 떠올라서 막 여러 가지 생각을 하면서 네, 했었죠. 그래서 그랬었고, 그래서 제가 첫 책자를 만든 건 원래 이렇게 인터뷰 원본으로는 이만큼 분량의 녹취를 풀었거든요. 아직 한참 더 풀어야 하지만 이만큼을 풀었고, 그리고 저거는 거기서 약간 제가 생각할 때 좀 포인트인 부분만 정리를 하고 맨 뒷부분에는 제가 그래서 나는 어떤 감정, 어떤 생각을 했었는지에 대해 간단한 에세이를 잠깐 썼거든요. 근데 그래서 제가 사실 이거에 대해서 원래는 어떤 해석이나 맥락을 설정하거나 어떤 이야기를 좀 편집하려고 했었는데, 근데 제가 지금 그걸 할 수 있는 단계가 아니더라고요. 왜냐면 제 스스로의 그 과거에 내가 첫 시작에 내가 이래서 이랬을 거야 라고 생각한 전제부터가 제가 봤을 때 잘못됐던 거예요. <laughs> 잘못됐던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걸 깨달았고, 그래서 아, 어쩌면 좋지 하고서는 일단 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제가 조금 좋았다고 생각하는 그 인터뷰 이들의 대답들의 일부를 읽어드리고 끝내도록 할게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 괴리감이 어떤 식으로 힘들게 했어요? 내가 바란 거 이런 거 아니었는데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나는 이런 거 안 바라고 난 진짜 주민 만나러 왔고, 그 다음에 나는 뭔가 인간 존중과 그런 사회복지 기본 이념, 그리고 땡땡 그 기관 이름이라고 하니까 뭔가 좀 더 진보적일 줄 알았지만 세상 보수적이기 짝이 없고 인간 혐오하는 그런 곳에 왔다. 뭔가 이게 내가 정말 하고 싶었던 일인가? 내가 이렇게 돈을 월급을 받는데 하나도 안 기쁘고, 제가 그때 진짜 하루에 한 끼도 안 먹는 날도 많았고, 진짜 출근하고 퇴근하면은 집에서 그냥 자고 이런 게 너무 많아가지고 괴리감이 오고, 뭔가 그런 계속 혼날 걱정만 하니까 점점 정신적으로도 몰리고 그래서 됐던 것 같아요. 라는 어떤 대답. 네, 왜냐면, 맞아요. 하나 더 설명을 드리면 제가 그냥 무작위로 섭외를 했는데 되게 가치 지향적인 분들만 인터뷰를 응하셨어요.
그러네.
네, 네. 그래서 죽고 싶다라는 감정에 대해서 친구한테 얘기를 했어요. 그때 안 했어요. 그땐 안 했어요. 왜 못했었을까요? 왜 안 하거나 못했었을까요? 저는 조금 이게 심한 정신적으로 심해지면은 숨기는 편이에요. 오히려 덜 심하면은 얘기를 하는데 심해지면은 동굴 속에 들어갈 듯이 혼자서만 갖고 있고 그냥 농담식으로 아, 너무 죽고 싶어 라고 얘기할 수는 있어요. 진지하게 나 죽고 싶어 라고는 얘기를 못하고 남에게 걱정을 끼치고 싶지가 않았고 뭔가 그렇게 말했을 때 원하는 답변이 안 돌아올 것 같다는 생각도 있었어요. 맞아요. 저도 그게 제일 무서웠어요. 그 대답을 견뎌줄 자신이 없었어요. 라고 이렇게 답변 드렸고, 그리고 이건 또 다른 인터뷰 이분이요. 이분은 이제 방송 작가 하시는 분이거든요. 내 삶에 의미가 있으려면 이런 걸 해야 의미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지. 어떻게 보면 내가 철학을 공부하고 그 전에 성정체성이나 지향성에 대해 공부하고 아니면 예를 들어 페미니즘에 대해 공부를 하고 열을 내고 성을 내고 했던 시간들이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이런 일을 하기 위해서 그런 측면에서 되게 못 놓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나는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이 봤을 때 불우한 가정 환경 이런 것도 이 일을 하면 빛이 날 것 같다는 말이죠. 그리고 이거는 소셜 섹터, 그러니까 가치 지향적인 그런 일을 하고 싶어서 소셜 섹터의 직무를 택했던 분이 그 직무에 대해서 이제 그만두고 하신 말이 내 꿈과 이상은 이렇게 큰데 그런 거 한다는데 취직을 해서 들어가 보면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죠. 난 분명 돈이 아닌 가치를 택했다 생각했는데 그 결과로 돈도 가치도 얻게 되지 못했다라는 이런 식으로. <laughs> 그래서 저는 사실 들어가면 훨씬 더 나 같은 사람들을, 그러니까 돈 없는 사람들을 위한 플랫폼일 거라 생각하고 들어갔는데 그 플랫폼을 운영하고 많은 부분의 마케팅과 많은 부분의 리소스를 쓰는 건 자본가로 보이는 부동산 업자 또는 그런 사람들이었던 거죠. 그 사람들의 비위에 맞춰야 하니까.
그래서 이 회사를 입사할 때도 제 자아를 그대로 가져갔었는데 그대로 가져가니까 그대로 맞는 부분들이 있어서 회사에서의 자아, 페르소나를 하나 설정해서 좀 더 덜 감정적이고 기계적인 느낌으로 하나를 만들었어야 했나 생각을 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분에게 그 조직을 그래서 좋아했냐라고 물었을 때 엄청 바로 좋아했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좋아했었어요. 그리고 결국 이분이 완곡한 퇴직을 요구받아서 퇴직을 하게 됐었거든요. 그래서 쓸쓸하고 낙오된 느낌이 있어서 그걸 지우려고 뭔가 나를 더 증명할 수 있는 것들을 찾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렇지, 곳곳이 아니더라도 내가 쓸 곳이 쓰이는 사람이야 라는 걸 증명하고 싶으니까 확인해야 했던 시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랑 되게 얘기를 하다가 그분이 먼저 저한테 타협을 하게 될까요? 라고 물어봤어요. 저한테. 우리가 그래서 타협을 하게 될까요? 저도 그게 무서워요. 어떤 사람이면 좋겠어요? 저는 제가 저를 아끼고 존중받았으면 하는 만큼 세상한테도 그러고 싶지 않거든요. 그래서 무관심해지거나 안 보이려고 하면 안 보고 살 수는 있잖아요. 그렇게 자기 살기 바빠서 그렇게 하면 돼버린 사람들도 있을 거고. 그래서 관심을 잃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당장 뭐 하나 책을 만드는데 힘을 써야 한다고 해도 계속 팔로우업하고 내가 같이 살고 있다는 게 어떻게 돌아가는지 인식하고 있는 거. 그러면 기회가 될 때나 만들어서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요? 전 되게 결과적으로 무력감을 사회에 좀 더 나은 사회를 만들어 보겠다고 이것저것 했다가 무력감이 드는 결과들도 있었지만 마음에 맞는 사람들이랑 움직일 때만큼은 아, 이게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게 있어야 좀 더 나아지지 않을까요?
강아지 체리 갖다 줄게.
저는 이렇게 썩은 세상에서 살고 싶지 않거든요. 이렇게 하고 인터뷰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들은 방금까지인 거고, 네, 발표는 이 정도까지이고 결과물은 없습니다.
너 그 강아지 갖다 줄게.
<laughs> 네.
결과물 내놔, 결과물.
아니, 그 포착자가 일단은 미니 결과물이에요.
<laughs>
<laughs>
아유,
그렇습니다.
쉣. 아이고,
우리 1시간 왔죠? 와, 진짜 몇 시간이야?
장시간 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5시간.
예.
아, 진짜 좋았어. 수고하셨습니다.
화이팅!